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돼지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유월에서 십이월까지 적용하시면 되고요. 이십구 세, 사십일 세, 네, 오십삼 세 분들은 좀 전에 올렸고요. 예, 지금은 육십오 세 기해생님, 칠십칠 세 정해생님, 음, 팔십구 세 을해생님, 이 세 나이분들, 예, 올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오 세 기해생님 보겠습니다. 다섯 장 카드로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기해생 돼지띠님, 첫 번째 메시지, 어, 나를 두고 시기하고 질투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음, 내가 무언가 지금 일이 잘 되는 기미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위에서, 어, 내 뭐, 뭐 부부면은 부부 사이를 이간질 할 수 있고요. 친구 사이 이간질, 부정적인 얘기를 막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억울할 수 있어요. 억울하고 분할 수 있고, 뭐 그런데 이때는 내가 거기에 동요해서, 어, 따지려 들거나 막 이렇게, 어, 거기에 동요하면 안 됩니다. 음, 너네들은 그냥 시기나 하고, 어, 질투나 하세요. 어, 좀 억울하고 분할 수 있어요. 예, 억울하고. 왜냐하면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고 그런 걸 자기들끼리, 음, 그 육십오 세 기해생님들을 괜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예, 그냥 시샘이 나니까, 음, 샘이 나니까 그러겠죠, 당연히. 어, 그렇지만, 어, 부정적인 얘기가 들려와도, 음, 내가 억울하지만, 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아, 나에게 뭔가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러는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음, 또 그 이후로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 냉정하시랍니다. 법같이 어, 일과, 어, 일에 있어서도 냉정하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냉정하시라는 거죠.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하지 마시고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대인관계도 아닌 거는 끊고, 네, 일에 있어서도 yes no를 또 분명하게 하는 그런 냉철함, 네, 이성적인 냉철함이 필요한 하반기입니다. 이게 나에게도 좋고, 예, 상대방에게도 좋으니까요. 어, 하반기 때 어, 기해생님들 육십오 세 분들은, 예, 조금 더 냉정하고 냉철한 어떤 일과, 어, 어, 대인관계적인 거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이 많으신 분들이라서 그런 거죠. 세 번째 메시지, 어, 시련 뒤에 오는 평온. 그동안 내가 상반기까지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분들이 계셨다면 하반기에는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된다고 합니다. 음, 백 퍼센트가 아니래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내 마음의 편안함, 안정됨. 예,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면, 예, 또 다른 모든 거 일이 잘 순리대로 풀릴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제일 편안한 거가 제일 또, 어, 제일 좋은 겁니다. 음, 이 마음같이 불편하고 어, 엉키고 막 힘든 거가 없잖아요. 예, 그런데 내 마음이 편안하다는 거는 그만큼 모든 주위 어떤 상황들이 좀 안정이 되고 이제 조금 편안해진다는 겁니다. 네 번째 메시지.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고 내가 떠날 수만 있다면 마음의 떠남입니다. 음, 뭐 몇 년 전에 어, 각기 다 틀리죠. 예, 사, 오 년, 오, 육 년 전에, 뭐 육, 칠 년 전에 많이 나갔던 돈에 대한 어떤 미련 집착, 거기에 따른 후유증이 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돈이 많이 나갔다면 그에 따른 사람들이 떠난 거, 또 내 마음에서 어떠한 자존감, 여러 가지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게 어떤 자꾸 미련이 되어서 집착이 되어서 지금까지 어, 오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릴 수만 있다면, 왜 버리냐, 어, 버려라 하는 거냐면요. 지금 내 옆에 그 나갔던 돈들, 떠났던 사람들, 또 이제 나만의 어떤 자존감, 자존심이 이제 상승 효과가 지금 내 옆에 다 희망이, 희망의 여신이 와 있습니다. 내가 자꾸 과거에 집착해 있다 보면 내 옆에 와 있는 금전운, 희망, 여러 가지 좋은 상황들을 내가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나갔던, 음, 많은 돈에 대한 집착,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제 과감하게 좀, 음, 버릴 수만 있다면 나는 내 옆에 와 있는 모든 희망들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다시 재기할 수 있다라는 또 여러 가지 의미의 뜻도 되겠죠. 다섯 번째 메시지. 어, 육십오 세 기해생님들입니다. 주고받는 보상관계, 금전의 흐름, 대인관계, 또 비즈니스 모든 흐름이, 어, 하반기 때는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고 합니다. 상반기 때 뭐 나랑 소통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면 하반기에는 예, 어, 소통되는 사람, 나랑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도 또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많이 있고요. 금전의 흐름도 원활하게 잘 흘러가고 대인관계 또 비즈니스, 우리가 모든 흐름이 이렇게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라는 거는 또 일에, 어, 나의 또 어떤 전반적인 운의 흐름도 잘 흘러간다는 겁니다. 육십오 세 기해생님들 하반기 전반적인 흐름이 네, 좀 편안하게 이제 잘 어떤 기운이 좋은 기운으로 예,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추가 메시지 한 장만 더 보겠습니다. 여왕입니다. 여왕이 예, 넓은 대지에서 예, 어, 이렇게 앉아서 포도와 돈을 들고 있습니다. 타로에서 포도는 풍요를 상징하죠. 어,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는 겁니다. 정말 여유가 있다면은 정말 여유를 즐기고요. 내가 여유가 없어서 무언가 전전긍긍 해결하고 싶은 거가 있다면은 음, 그럴수록 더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는 겁니다. 조금 네, 뒤로 좀 물러나 있고, 예, 한 발 이렇게 좀 돌아서 가라는 거죠. 어, 전전긍긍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하반기에는 무언가 좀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여유를 가지는 속에서 내가 원하는 어떠한 답들을 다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아이쇼핑을 하시던 취미생활을 하시던, 네, 산책을 하시던 어떤, 예, 너무 조급하게, 네, 이렇게 어, 나를 이렇게 옥죄지 말라시는, 음, 옥죄지 말라 하는 겁니다. 내 마음의 어떤 여유를 가지면, 음, 그 여유를 가지는 소속, 이제 우리가 제가 상담할 때 개인적으로 아, 여유가 없는데요 이래요. 여유가 있어야 여유를 가지죠. 여유가 없기 때문에, 예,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 그 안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답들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예. 육십오 세 기해생님들, 네, 하반기에 전반적인 흐름이 좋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네, 또 냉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이 많아서 그렇죠. 네, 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하지 마시고요. 냉정하고 냉철한 하반기가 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칠십칠 세, 예, 정해생님들 보겠습니다. 칠십칠 세 정해생님들. 음. 칠십칠 세, 예, 정해생님들. 첫 번째 메시지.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예, 그거는 나도, 예, 정해생, 정해생님들도 아프고 슬프고 내 안에 리틀 이리스가, 꼬맹이 이리스가 있습니다. 음, 나도 슬프고 힘들고, 예, 고민도 많고, 예, 울고 싶고, 예, 웃고 싶고, 어, 어, 막, 어, 투정 부리고 싶고, 어, 폭발하고 싶고, 예, 그런데 내 슬픔, 내 아픔, 내 고민, 내 모든 거는 내가 스스로, 어, 자중하고 내 스스로 모든 거를 소화해 나갑니다. 누구에게 얘기도 안 하고 내가 알아서 다 해결을 하는 거죠. 그치만 또 다른 사람, 가족이든 직장이든 동료든 친구든 남편이든 부인이든 나 아닌 나를 뺀 다른 모든 사람들의 힘든 거는 또 들어주죠. 어, 정해생님들께서, 예, 칠십칠 세 분들께서는 나를 배제한 다른 사람들의 힘든 거, 고민이라던가, 네, 어떤 힘든 거 얘기하면 다 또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챙겨주고, 네, 고민 들어주고 얘기 들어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카드의 메시지는 이제 다른 사람 고민 들어주지 마시고 다른 사람 안아주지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하반기 때는요, 나 자신, 나 자신을 좀 안아주고 나를 챙기고, 어, 내 안에 있는 소리를 좀 들어서, 예, 아우, 나를 좀 이제 챙기고, 예, 나도, 나도 좀 다독거려주고, 어, 그동안 고생했어. 그동안 상반기까지 고생 많이 했어. 음, 그동안 살아오느라 많이 고생했고, 어, 많이 참느라고 힘들었고, 다른 사람 보듬어 주느라 많이, 어, 고생했어. 음, 잘 살아왔어.
예, 이렇게 나 자신을 다듬어주고 보듬어주고, 예, 좀 안아주고, 예, 그렇게 나를 살피고 보살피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 그만 보살피고요. 음, 두 번째 메시지, 어, 여유를 즐기랍니다. 예, 마음의 여유. 어, 이때 여유는 정말 여유가 있어서 여유를 즐기는 것도 좋고요. 여유가 없어서, 여유가 없다면은 그냥 여유를 즐기세요. 네, 그냥 여유를 즐기다 보면은 여유를 즐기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을 겁니다. 하기 싫어도 아이 쇼핑하세요. 하기 싫어도 산책하세요. 하기 싫어도 커피숍 가서 커피 마시세요. 하기 싫어도 드라이브 하세요. 네, 하기 싫어도 명상하세요. 하기 싫어도 산책하세요. 그러다 보면은 그 속에서 내가 원하는 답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마음의 여유를 즐기면 그 여유를 즐기는 속에서 내가 원하는 정답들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세 번째 메시지. 어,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백마탄 왕자입니다. 백마탄 기사. 음, 칠십칠 세 분들은 굉장히, 어, 한 사람만을 올리 사랑하는 성향인 거죠. 예, 변하지 않는 사랑. 나는 누군가를 한 사람만을 사랑하고 한 사람만을 올리 쳐다보고 있다. 예, 나는 변하지 않는 사랑을 한다. 예, 지고지순한 사랑, 센치한 사랑, 동심으로 돌아가서, 예, 칠십칠 세 분들 다시 나는 동심으로 돌아가서, 예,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그런 어떠한 애잔한, 어, 어, <laughs> 사랑을 하고 싶다. 예, 나는 변하지 않는 사랑, 맹목적인 조건 없는 사랑을, 어, 할 것이다. 예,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내 옆에 사람이 있다면, 이성이 있다면 그러한 사람입니다. 예, 내가 그러한 마음이니까요. 네 번째 메시지. 어, 시기 질투. 어, 돼지띠님들은 전반적으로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왜냐면, 어, 돼지띠님들께서 지금 무언가 흐름이 좋아지기 전입니다. 음, 많이 좋아지기 전이기 때문에 나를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죠. 예, 우리가 사돈이 땅 사면 배 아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죠. 무시하세요. 예, 분하고 억울할 수 있습니다. 예, 어, 내가 안 한 어떠한 행동들, 예, 부-, 어, 부정적인 소리가 들려올 수 있으니까요. 음, 여기에 동요해서 따지거나 뭐, 어, 하지 마세요. 그냥 무시하세요. 예, 나쁜 욕하면 그 사람들이 나쁜 거죠. 예, 나쁜 말하면 나쁜 말 한 사람들이 나쁜 거지 듣는 사람은 나쁜 거 없습니다. 음, 따지고 들 필요 없습니다. 놔두면 뭐, 어, 나는 더 좋은 일이 생길 거니까요. 아, 내가 뭔가 좋아지기 전에 나에게 이런 변화가 오는구나. 네, 속은 좀 상하겠지만 무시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음, 다섯 번째 메시지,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세요. 예, 한 뭐 몇 년 전에 나갔던, 많이 나갔던 돈에 대한 어떤 미련들, 지금 내 옆에 좋은 희망이 와 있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집착, 어떠한 집착이든 과감하게 버릴 수만 있다면 지금 내 옆에 와 있는 희망을 내가 잡을 수가 있다. 예, 우리는 계속 과거에 많은 집착과 빠져나오지 못하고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우리가 빨리 헤어나올수록 우리는 현실 미래지향적인 거에 우리가 빨리 달려갈 수 있죠. 네, 과거에 또 집착하지 마시라는 거는 현실 미래지향적인 거가 우리 눈앞에 내 옆에 희망이 지금 와 있다라는 거죠. 네, 칠십칠 세 분들, 음, 멋있습니다. 예, 하반기 때 한 장 더 보겠습니다. 어, 타워 카드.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어, 어떠한 상대가 어떠한 대상이 있겠죠. 아니면 일적인 거, 어, 상대가 자꾸 약속을 반복해서 어깁니다. 어, 화나죠. 짜증나죠. 한 번이 아닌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 자꾸 약속을 어겨요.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납니다. 어, 이 관계를 무너뜨릴까? 대인관계 아니면 일적인 거, 어, 아니면 직장. 어, 그런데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이 관계적인 거는 계속 유지가 되죠. 음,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어, 화는 많이 나죠. 하지만 이제 그 긍정적인 메시지로 전환하면 손해볼 건 없습니다. 어, 계속 유지가 되니까 참고하셔서, 음, 내가 좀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냉정함이 필요해서 이 타워는 무너지지 않는다. 어떤 인간적인 관계, 일적인 거, 어떤 두루두루 어떤 관계성에 있는 거는 예, 정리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내가 좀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그거를 좀 인정을 해서 예, 조금 현명하게 예, 어, 대처를 하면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칠 세 정해생님들 하반기에 화이팅 하셔서 예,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 보겠습니다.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 팔십구 세 을해생님 첫 번째 메시지. Three of Sword 카드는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들이 과거에 있습니다. 음, 현재형보다는 과거에, 예, 과거에서 지금 이어져 오는 건데 자꾸 마음속에서 그 생각이 나는 거죠. 그리고 또 과거에 아프게 했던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또 혹시라도 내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내가, 어, 마음이 지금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카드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어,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자꾸 연연해서 내가 상처받았던, 마음이 아팠던 거를 예, 되새길 필요 없죠. 예, 나만 가슴이 아픈 거잖아요. 예, 과거에 아팠던 마음들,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프지 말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내 옆에 만약에 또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음, 아, 이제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말라는 겁니다. 음, 두 번째 메시지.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 또한 내가 마음이 약해서 벌어지는 것일 수 있죠. 음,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또 지치는 겁니다. 반복되는 실수. 저번 달에 어, 뭐 작년에 해놓은 거 똑같이 또 하고, 어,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지? 하고 지치는 겁니다. 자꾸 뭔가를 해놓고 내가 지치는 거죠. 예, 지치면 사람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예, 마음의 상처도 받고. 그래서 하반기 때는 어, 어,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 본인 자신들이 알아요. 알면서도 같은 일을 반복해서 또 지치는 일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어, 그런 일을 만들지 않도록, 예, 결국 내가 아프고 내가 상처받는 거잖아요. 나, 내가 지치는 건 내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치는 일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메시지. 음, 일에 있어서 에너지가 굉장히 열정이 가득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팔십구 세 분들은 일을 하고 계시던 하지 않던 개인의 능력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소년이 에너지 양쪽에 불을 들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불은 열정 에너지입니다. 나 개인의 능력, 일의 능력, 열정이 지금 왕성하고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다라는 거죠. 예, 무언가 나 자신을 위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어떤 정보화를 추가할 수 있는, 네, 팔십구 세 분들께서 무언가 할 수 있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열정들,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생각하고 있는 거나 취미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예, 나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 투자를 하시면은 또 이후에 무언가 좋은 소식이, 예, 오신답니다. 팔십구 세 분들 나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투자하고 노력하는 하반기가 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 예, 마법사는 말 그대로, 예, 짠짠, 예, 막 박스 안에서 비둘기가 나오고, 예, 장미꽃이 탁 나오고, 옛날이죠. 예, 요즘에는, 예, 매직, 우리 더 아주 멋있는 거가 많지만 저희 때는 막 비둘기 나오고 장미 <laughs> 이, 이거였지 않습니까? 예, 마법사 말 그대로 내가 마술을 부리면, 내가 마음을 먹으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팔십구 세 분들은 무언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고 갖추어져 있습니다. 마음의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죠. 예. 항상 준비가 되어 있는 자세, 예, 마음에 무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만 딱 먹으면 실행에 옮겨서 그거를 진취적으로 행해 나갈 수 있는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하반기 때는, 예, 마음 먹은 대로, 예, 원하시는 대로, 뜻하는 대로, 예, 밀고 나가십시오. 마법사는 내가 마음 먹으면 마음 먹은 대로, 예, 해나갈 수 있다. 왜냐하면 준비가 돼 있고 내 자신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요. 다섯 번째 메시지 전차 카드입니다. 어, 마부는 한 사람이죠. 근데 말은 두 마리, 흑마, 백마. 예, 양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 예, 양쪽으로 갔다가는 마부가 <laughs> 엉망되죠. 예, 그래서 우리가 두 마리 토끼는 잡을 수 없습니다. 욕심난다고 해서 어느 쪽으로 가던, 예, 그 결과는 다 좋아요. 어, 그래서 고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하지만 한 가지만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야 됩니다. 현실적인 거를 선택을 할 것인가, 미래지향적인 멀리 보고 선택을 할 것인가. 어, 팔십구 세 분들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할 거가 있다면은 하반기 때는 빨리 선택해서, 예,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추가 메시지 한 장을 더 보겠습니다. 예, Three of Pentacle 카드는 음, 주고받는 보상 관계, 예, 보시면은 이제 사람이, 어, 금전을 주고받는 겁니다. 음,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해놓고 그에 따른 어떤 대가를 받지 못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사람에게 또 마음을 줬는데 상대방이 나의 마음을, 어, 외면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하반기 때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께서는 굉장히, 어, 대인관계 흐름, 금전의 흐름, 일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어, 모든 흐름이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모든 흐름이 이렇게 잘 흘러가야만, 예, 모든 어떤 것들이, 예, 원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반기 때, 음, 팔십구 세 을해생님들은 금전의 흐름, 대인관계, 어, 비즈니스 모든 흐름이 잘 흘러가고 또 나랑 소통되는, 예, 많은 사람들이, 예, 내 옆에 있는 거죠. 이 소통이라는 거는 꼭 친구만 얘기하는 거 아니죠. 예, 가족이든, 예, 지인분들, 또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뭐, 어, 나에게 적용되는 주위 사람들과, 예, 나이 불문입니다. 예, 소통이 잘 돼서, 예, 그거 같이 편한 건 없습니다. 우리 소통이 안 될 때 굉장히 짜증나고, 어, 외롭거든요. 예, 소통이 잘 됐을 때, 예, 그거 같이 행복한 거 없습니다. 어, 오늘은 돼지띠님들 하반기, 음, 육십오 세, 칠십칠 세, 팔십구 세 이렇게 올렸습니다. 유월에서 십이월까지 적용하시면 되고요. 예, 월마다 또 올라가니까 가볍게 참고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원하시는 모든 일 건강하시고요. 원하시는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